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자, 오늘은 신규 캐릭터 로빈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로빈은 우리 스타레일 스토리상 지금 이 친구가 이렇게 나온다고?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제 스타레일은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스토리에서 출연만 했다면 플레이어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는 게 좀 증명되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지켜보고 싶었는데 풍요의 은혜를 받았으니 여러분은 파멸의 축복을 견뎌야겠죠?
물론 이제 2.1 버전 이후에 페나코니 스토리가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에 봤던 모습만 기억할 수밖에 없지만요. 어쨌든 새로 나올 스토리에서 또 이 친구가 또 멀쩡하게 또 활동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떻게 될지는 실제 스토리가 좀 오픈되고 나서 좀 봐야겠죠. 일단 로빈 같은 경우에는 물리 화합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각 속성별로 캐릭터가 하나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2.0 버전 시작할 때 PV를 보면서 화합을 노래하는 자라고 했으니까 아무래도 화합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또 이렇게 화합으로 나왔네요. 화합으로 나온 게 반갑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5성 화합이 스파클 다음으로 또 이어서 바로 나왔죠. 그래서 스파클을 뽑는 것에서도 상당히 고민했던 분들이 많은데 로빈까지 나와버리니까 이제 얘를 또 뽑아야 되나? 아, 나는 이제 덱 파워를 위해서 좀 딜러들을 모아야 되고 이제 아케론이라든가 어벤츄린을 우리가 많이 고민해야 되는데 2.2 버전에서 또 이렇게 로빈이 나와버리면 이제 우리가 많이 또 고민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로빈이 어떤 캐릭인지가 일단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로빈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캐릭터랑 어울리고 어떤 파티의 파츠로서 활약을 할지를 알아야 우리가 선택적으로 데려갈 수 있을 텐데요. 지금 현재 스타레일에 나오는 보존, 풍요, 화합, 공허 이런 친구들이 이제 슬슬 각 메커니즘에 좀 어울리는 파츠로서 그 능력을 하나씩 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지금 내가 쓰고 있는 파티, 예를 들어서 하이퍼 캐리형 파티라든가 지속피해 파티, 추가 공격 파티, 이런 파티에서 로빈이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로빈에 대한 이야기가 인터넷상에 많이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뭐 어떤 얘기에서는 로빈이 소환수에게 도움을 줄 것이다. 아니다, 추가 공격 파티에 도움을 줄 것이다. 로빈은 회복 기능이 있을 것이다. 로빈은 디버프가 있을 것이다. 로빈은 지금 완매처럼 범용성이 좋을 것이다. 다양한 얘기가 돌고 있고 어느 정보도 우리가 신뢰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시간이 지나서 로빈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방심할 수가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지금 로빈을 대비하면서 파티 조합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쓰고 있는 파티 그대로 잘 쓰면서 로빈이 나왔을 때, 그리고 로빈에 대한 정보가 좀 정확해졌을 때 로빈을 뽑을지 말지를 선택하는 게 좀 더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로빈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제가 조금 무게를 실어주고 싶은, 그리고 좀 기대하고 싶은 방향은 스타레일의 캐릭터들이 이제 본인 하나의 역할, 즉 화합은 버프만 준다, 보조는 파티만 지킨다, 풍요는 힐만 준다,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좀 더 다양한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로빈이 조금 더 파티에 다양성을 주고 아니면 로빈 자체가 덱 압축력을 가져갈 수 있게 하려면 좀 범용적인 스킬들도 들고 있으면서 거기에 좀 파티에 도움이 되는 회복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뭐 쉴드 기능이라던가 아니면 디버프 기능이라던가 이런 게 하나 정도씩 더 들어가 있다면 아마 좀 더 활약도가 올라갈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 기존에 나와 있는 이제 완매, 스파클, 브로냐 이런 친구들이 좀 파업에 들어갈 수도 있죠. 하지만 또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미 있는 완매, 스파클, 브로냐 이런 친구들, 특히 그리고 또 4성에 있는 정훈 이런 좋은 서포터들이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마법의 단어 굳이 라는 단어를 쓰면서 이 캐릭터를 뽑아야 돼? 굳이 우리가 얘를 또 뽑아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로빈이 좀 살아남으려면, 그리고 기존에 있는 서포터들하고 좀 구분을 두려면 뭔가 새로운 메커니즘이 필요하기는 하다. 로빈이 살아남으려면 이미 파티의 공격적인 부분은 완매가 꽉 잡고 있고 파티의 행동력 증가 이런 거는 스파클이나 브로냐가 잡고 있죠. 치명타 피해 쪽도 잡고 있고요. 근데 지금 화합 쪽에 없는 능력이 파티 전체에 쉴드를 준다거나 적에게 디버프를 건다거나 아니면 파티원에게 회복을 준다거나 아니면 파티 전체의 행동력 증가를 올려준다거나 아니면 파티 전체의 치명타 확률을 올려준다거나 이제 이런 거기 때문에 약간 요런 쪽으로 로빈이 나와준다면 조금 더 연구할 가치가 생기면서 쓸 메리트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로빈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다는 거, 로빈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또 게임을 즐기면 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요. 또 2.2 버전 후반부에 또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또 내일 공개가 될 텐데 내일 또 새로운 캐릭터 이야기가 나오면 또 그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I want you to show me your fantasy. Your fantasy. No past and no future. That's what I need. That's what I need. The groove takes it over. We'll wait and see. Even I might blank out you and me. I thought that dream could light away. Take me higher, take me away. Whoa, oh, be my savior, take me away. Away, away. Take me away. Deep and talk once more, you're hosting a magic show I cannot escape. There's nothing else left for me to do. Going to the other side, other side. I don't wanna be alone tonight. Oh, leave me with your all the time. There's no one else left for me to lose. Heading to the other side, other side. Whoa, whoa, whoa. Let's go. Whoa.